우리 윈스턴 핵 의심한 사람이 꽤 많더라. 잇몸좌 여러분들. 아까 ESP를 써서 상대방 위치를 다 알고 게임을 한다 이거죠. 여러분들 원숭이가 게임을 해도 ESP를 쓰고 하면은 물론 피지컬 자체가 잘하는 사람은 맞았긴 맞았어. 궁 쓰는 거 보면 알잖아. 근데 애초에 위치를 다 안 돼. 나는 그런 거 전혀 느끼진 못했거든요. 이번 업로드된 잇몸만개 플레이를 보면서 정체를 알게 되었습니다. 정체를 알게 되었다고? 잇몸만개의 정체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? 윈스 모스트 4600 그분 같은데, 근데 이 사람은 좀 뭐가 잘못된 게 그 새끼 약간 이런 표현을 하는 게 확신이 아니라 의심으로 시작하면 이런 말 쓰면 안 됩니다. 절대로. 예? 원숭이가 핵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알지 모르는 상황에서는, 의심만 되는 상황에서는 사람을 까면 안 돼요. 근데 이제 이 사람 입장에서는 뭐 100% 확신이 있어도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, 핵을 썼다는 증거는요, 그 사람이 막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이런 장면을 뭐 사진으로 찍었다든지 이런 게 아니면은 증거가 일단 될 수가 없는데, 일단 이 사람이 한번 말한 거를 그 장면을 한번 제가 한번 볼까요? 경이로운 윈스턴 플레이, 윈스턴이 한 번도 안 죽네, 이건데
56초 한조가 올라가는 모습이 가려졌지만 올라가서 캐치하는 모습. 0.5배속으로 보면 한조 모습이 비추기 전에 미리 에임을 두고 있음.
56초요? 0.5배속으로 봐드릴게요. 이걸 말하는 거야? 뭐야? 설마 이걸 말하고, 그러니까 뭘 생각하고 핵이라고 한 거지? 일단 첫 번째가 이건데, 이거는 0.5로 볼 필요도 없는 게, 잘 봐요. 자, 여기서부터 이미 한조 화살 소리가 들려. 뭔 말인지 알아? 이미 얘가 여기 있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. 여기 6명이 다 ESP가 아니라 그냥 숨어 있었으면은 ESP 같은 장면일 수도 있는데, 지금 이미 다 얘가 한조가 지금 요 앞에 있는 걸 알아. 알고 가잖아. 한조 봤어요. 심지어 봤어. 그리고 따그락 따그락 소리가 나요. 올라가는 소리가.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. 근데 얘가 소리를 안 내는 캐릭터였으면은 모르겠는데 발소리가 너무 잘 나는 캐릭터여가지고. 그리고 뭐 두 번째
1분 15초 트레 모습 보이기도 전에 뒤를 째고 있음.
봤잖아. 응, 봤잖아요. 봤잖아요. 보고 딱 뛴 거잖아.
호그 그랩 플러스 섬광 0.5초 차이로 피하는 모습.
뭐가 이게 자동 회피 기술이 있다고? 특정 핵에? 그럼 제가 이제 납득이 될 수 있게 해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점프를 해요.
자, 호그 있고 자리야 있고 있는 거 보고 왼쪽에 이거 맥크리까지 있는 거 봤어. 호그 갈고리가 안 빠진 건 알지? 착지하자마자 바로 옆무빙을 친 거야. 이미 머릿속으로 갖고 있었던 거를 미리 준비를 한 거야. 이거는 그냥 누가 봐도 보고 피한 게 아니라 그냥 감으로 피한 거예요. 이건 보고 피했다기보다는 원숭이가 점프를 뛰지. 딱 뛰었어. 왼쪽 맥크리 걷어내려고 하다가 실패해. 그 다음에 원숭이가 날 끌 거라는 걸 이미 인지하고 있어. 이 원숭이. 그러니까 잘하는 원숭이니까. 바로 오른쪽 무빙을 치고 다시 도망가는 거야. 이 사람이 빨간색은 진짜 핵인 장면인 것 같다 해가지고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것 같은데, 호그가 등장하자마자 날린 그랩으로 피하는 장면. 이거 말하는 거네.
게임이 이렇게 편안하다고?
이게 왜? 벽 뒤에 레킹볼에 에임 두고 있음. 우연이라고 하면 패스. 원래 프로들은 바닥에 에임을 두고 있나봐요. 제가 심해 맞닥이라 불러. 아, 심해 맞닥이었어? 근데 마스터 정도 되면은 나는 이걸 보고 핵이라고 할 거면은 진짜 브론즈, 실버, 골드 이 정도는 되고 핵이라고 하는 줄 알았는데 심지어 마스터야? 게임을 할 줄 아는 친구인데 왜? 아, 내가 이거 쉴드 치는 게 아니라 나도 궁금해서 지금 보고 있는데 전혀 너무 아니라서. 일단 4분 39초 벽 뒤 레킹볼 에임 두고 있음. 이것만 딱 봤네. 39초에 레킹볼에 에임 두고 있음이 아니라 이 전을 좀 과정을 볼 줄 알아야 돼요. 자, 여기서 한번 뛰어. 볼을 봐버렸어 이미. 볼을 봤잖아. 봤잖아? 근데 이분이 말하는 거는 39초예요. 지금 35초예요. 자, 39초. 여기 에임 두긴 뒀지. 에임 뒀는데 <laughs> 씨. 아, 이건 말이 안 돼. 이건 그냥 핵이 아니고 그냥 잘하는 거야. 그리고 이렇게 하나하나 다 적어가지고 핵인 것 같다고 얘기하는데, 오히려 이 원숭이가 이 방송을 보면은 존나 기분 좋아하겠다. 이건 뭔 말이야. 불이 나오니까 쳐다보는 잇몸좌 보고 민심 살피는 이태준좌. 리플보다 눈치챘으면 그만해라. 진짜 그만 꿀 빨아라. 19, 19? 아니, 내 표정을 보고 그런 것 같은데? 의심하는 상황에서 이런 장면 보면은 이 새끼 핵인 거 아네? 이렇게 볼 수도 있겠다. 얘는 거의 그냥 확신하고 보고 있네. 1646 벽 쳐다보고 있으니까 훅 돌리는 태준님. 태준님 왜 웃으면서 입 가려요? 미심쩍은 부분 있는 걸 리플 보면서 이미 알고 있었겠지. 아, 이 웃음? 이런 살짝 이런 웃음? 이 웃음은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이 리플레이를 보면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아, 이 원숭이가 내 유튜브 영상을 또 올릴 수 있게 해주는구나 하면서 약간 이런 웃음이지, 얘가 핵인 걸 알고 막 개버스 받았다 핵한테, 아, 이 새끼 핵이니까 핵인 거 사람들한테 말 안 하고 나 혼자 제트기 버스 타면서 이런 게 아니라 자본의 웃음이었어요. 자본의 웃음. 근데 진짜 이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다 핵 의심될 만한 장면이 아닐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어떤 느낌이냐면요. 자, 제가 딱 이렇게 그냥 영상 하나 그냥 아무거나 틀게요.
뭐야 저거? 빵검인데?
어? 나노겐지 올 거 어떻게 알았지? 어? 잠깐만, 미라지 나노겐지 올 거 알고 와 시프트 여기다 쓰고 큰일 백 가네? 어? 핵인 거 같은데 뭐야? 약간 이런 느낌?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. 그냥 아무 근거도 없고 그냥 다짜고짜야.
뒤쪽에.
와! 잠깐만, 미라지 잘 봐요? 아니 이것까지 내가 이해해. 자탄 썼잖아. 근데 아나 존나 때렸지? 근데 갑자기 왜 저길 봐? 트레이서 있는 거 알았네. 아 이거 딱 월핵이네. 트레이서랑 둠피 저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? 에임 왜 뒤로 돌려? 이런 느낌? 이거 너무 막무가내라 갖고, 예. 이거 사실 해명할 게 없어요. 이거는 그냥 너무 잘하는 내공이 엄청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잘하는, 진짜 잘하는, 진짜 프로급 원숭이였다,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야 잇몸아, 너 핵의심 받더라? 메일로 막 너 핵이라고 막 이거 막 진짜 증거까지 막 그 의심되는 장면이 한 20가지 되는데, 그치만 누가 봐도 핵이 아니었어. 걱정하지 마.